지금 죄다 팔아가지고 업그레이드를 좀 시킬게요. <gasps> 육십 개. 오케이. 아야. <laughs> 삼천오백 원. 어? 아, 얘네 먹을 게 없다. 아, 얘네가 좀 까다롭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식성을 섞었어야 됐는데. 고기 공급해주기가 좀 힘들거든요. 바꿀까? 태비, 태비 헌터를 이거 그럼 버려야 되는데, 여러분들. 태비 헌터 방사능으로 해가지고 <laughs> 채소도 먹을 수 있게끔 하는 게 아예 육식하는 애들이 제일 좀 힘드네요. 근데 귀엽긴 한데. 많이들 화가 나셨어. 이걸 제가 다 감당하기가 힘듭니다. 문제는 이 헌터들인데.
어, 장소는 제가 거의 다 열었네요. 오, 세 개도 이제 세 개 남았어. 자원, 슬라임. 뭐 저렇게 많으니 되게 귀여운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여기는요. 한동안 먹이가 안 들어갔나 여기도? 아, 얘네, 얘네 버려야겠다. 폭발. 아이. <laughs> 아, 고기 두 개는 좀 그거네. 아니네. 방사능 세이버 아니면은 방사능 폭발 골라야 한다. 어쩌지? 결국 종류별로 다 있어야 되는데 지금 겹쳐서 문제가 되는 게 퇴비 종류가 좀 많긴 하네. 꿀도 지금 두 개고 퇴비만 몇이죠? 폭발 방사능 해야겠는데요. 왜냐면 여기 그래도 세이버가 있어요. 폭발 방사능으로 가야겠구만. 삥. 선생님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호! 너무 안타깝지만 이렇게 처리를 해야 합니다. 호! 우와! 던지는 순간 터져서 폭죽놀이인가봐. 아야야야야.
폭죽. 팡. <laughs> 저런, 어, 도전 과제라고 해야 되나? 저걸 만들어 놓은 것도 참 신기하네. 아무튼 여기다가 일단 헌터 넣어놓고. 얘들아, 폭발이랑 섞이렴. 어, 안 돼. 이거 줘야겠다. 흠흠, 항상 부족해. 아니면 이거 어쩔 수 없어. 좀 줄이자. 어, 미안합니다. 당신이 선택. 안 돼. <laughs> 아니야, 그렇게 많지는 않은가? 아, 백 개 다 돼가네요. 원래 이러네, 돌멩이.
파는데, 파는데 시간이 무지하게 많이 걸려. 오케이. 세이버도 팔자. 폭발도 마련됐으니까 팔고. 후. 이제 이거. 파워코어 이백오십. 공간 확장기. 체력. 좋았어. 스타메일 케이씨 안녕 배야. 음, 그냥 뭐 그냥 이야기입니다. 어, 사실 원래 같았으면 다 읽어봤겠지만 돈 벌어야 된다. 슬라임 장난감 상점? 돈 벌어야 돼. 우리 애들 장난감을 제가 사줄 수 있다. 그 말씀이신가요? 인간보다 슬라임을 더 사랑하게 된 그런 컨셉으로 하자. <laughs> 내가 매일 마주하는 건 슬라임뿐이니 슬라임밖에 모르는 그런 사람이 되어버리고 말았다. <laughs> 야, 너무 제가 대충 던져서 그런가 봐요. 아까 사천 원이라고 했죠?
뿅. 얘들아, 얼른 얼른 주워 먹어. 아, 맞다. 얘들도. 웅덩이 플로트는, 와, 그래도 많이 모였네. 됐다! 오호. 어디 있는 거죠? 어, 뭐야? 슬라임 장난감은 이제 저희가 설치해놓은 기계로부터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폭죽놀이, 포도맛. 아주 성의가 없구만. 밀크쉐이크가 제일 귀여운 것 같아. 그 기계는 어디 있는 거죠? 아! 와! 아, 아, 이거 근데 그냥 뽑기여도 재미있었겠다. 랜덤으로 나오는 거죠. 아, 주위 슬라임의 스트레스를 낮춰줍니다. 주위에 오리 친구가 있으면 조금 덜 부끄러워하는 웅덩이 슬라임이 좋아합니다. 헉, 그렇구나. 아, 이게 애들이 좋아하는 그런 게 있네. 돈. 돈 벌자. 얼른 얼른 안 먹고 뭐 하십니까? 많이들 드십시오. 얘들아, 장난감 사줄게. 아, 저기를 갔다 올까? 이거를 좀 이렇게 해놓으면 돼요. 빠르게. 자, 하세요. 아. 어, 아까 먹었다고요? 네. 안 먹은 사람, 안 먹은 슬라임.
사탕무로 얻어맞는 슬라임들. 하트비트구나, 사탕물에. 어휴. 아, 여기 맞네요. 헉, 진짜다. 여러분들 항상 저기 하트가 나오는 게 아닌 것 같은데요? 쟤네가 좋아하는 음식을 먹으면은 그때 하트가 나오는 것 같은데? 얘들아, 너네 다 부족하지 않게 이제 준비해 줄게. 어, 먹으라고. 먹어, 먹어. 아휴, 도망가야지. <laughs> 애들이 너무 사나워. 아마 많이 굶어서 그런 것 같아요. 분홍 슬라임이 좋아합니다. 돌멩이가 좋아합니다. 태비가 좋아합니다. 아, 그렇구나. 갖고 놀래? 정말 귀엽군. 야간 조명. 어두운 곳이 무서운 야광 슬라임이 좋아합니다. 헉, 방사능 슬라임. 헌터한테 줄까요? 아까 그거? 태비들이 좋아한다는 거? <laughs> 이렇게 섞여도 좋아하는 거 맞겠지?
이거 쟤네한테 갖다 줄게. 아무래도 먹을 걸 더 원하시는 것 같지? <laughs> 노는 소리가 들린다. 폭발공. 어... 큰 돌. 조명. 조명을 하나 더 사고. 어이? 이것 때문에 못 지나가나 봐. 얘들아, 장난감이야. 폭발 방사능 걔네한테 두 개 다 줍시다. 확실히 애들이 좀 인상을 편 것 같기도 하고. 아직 안 자랐네. 얘들아, 음식은 아유, 없네. 양파도 하나 심어야겠는데요. 얘네는 아주 그냥 부유하게 자라가지고 바닥에 떨어진 건 안 먹나 봐. <laughs> 거 장난감 사이좋게 갖고 놀아, 알겠지? 배가 부른가 봐요.
안 되겠어. 너 이리 와. 아, 아. 으, 나 깨물었다. 안녕. 제 문제는 아닙니다. 그냥 조금 수가 많은 것 같아서. 뭐야, 여기 공이 두 개나 있는 거야? 아, 여기 비쳐서 그렇구나. 안 돼. 아, 됐다. 오늘 여기서 마칠게요. 오늘도 너무나도 바쁜 하루였다. 안녕. 또 보자.